가라 닌자 피카츄 크로스 썬더. 오호, 야, 아주 쓸만하구만. 개꿀. 아, 좋아 좋아. 너무 귀엽구만. 간간히 실전용으로 한 번씩 써도 될 것 같네요. 비행이랑 물론 강철 타입 정도의 상대로만요. <laughs> 아무래도 개체값이 너무 낮다 보니까 다른 이제 강력한 포켓몬들한테는 맥을 못 추리더라고요. 제가 한번 써보니까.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포켓몬 미션 생존기가 시작되었어요. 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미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사이군 오늘도 행쇼. 깨깨깨 행복하십시오를 줄인 신규 유행어라네. 어떤가? 음, 언제적 드립이지? 이래봬도 내가 젊은이들에게 못지않게 트렌디하다고. 참, 오늘이 미션 생존기 칠십칠 편인 건 알고 있는가? 협회에서 축하의 의미로 럭키 데이 이벤트를 준비한 것 같더군. 럭키 데이 이벤트요? 오늘은 특별히 협회에서 미션을 내줄 거라네. 클리어하면 삼 분 동안 전설과 환상 스폰율 대폭 상승을 발동시켜준다 하더군. 전설과 환상 스폰율을 무려 삼 분 동안 대폭 상승? 미션! 행운의 이름을 가진 포켓몬을 잡아서 진화시켜라! 보상 삼 분간 전설과 환상 스폰율 대폭 상승! 정말요, 박사님? 와, 대박인데 이러면은? 오늘 무조건 그럼 전설 한 마리는 잡을 수 있는 거잖아. 아 참! 나 마스터볼 있나? 호호호, 다행이다. 어, 하나는 있어. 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 포켓몬 미션생존기 십일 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에 자연 스폰이 됐었던 멜탄! 멜탄 아직까지도 저 지금 계속 잡고 싶거든요. 아, 오늘 볼 수 있는 건가? 자, 그러면은 오늘의 미션이 뭐였죠, 여러분들? 바로 행운의 이름을 가진 포켓몬이었는데 딱 하나밖에 떠오르지 않는데? 바로 럭키! 근데 이제 럭키가 어디서 스폰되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포케 도감을 좀 봐가지고 어디에서 스폰되는지 알아낸 다음에 그쪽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럭키가 뜨는 장소로 이동해보도록 하죠. 짜잔! 자, 여기 보시면은 럭키가 영 점 이일 퍼센트, 럭키의 전 단계인 핑복이 일 점 영육 퍼센트로서 스폰율이 표기가 돼 있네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면은 뜰 것 같아요. 이게 퍼센트가 진짜 뜨는 막 확률 퍼센트라기보다는 개체가 많다 보니까 또 금방금방 뜨긴 하더라고요. 보면은 아, 근데 넬룸이 이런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냐? 와, 켄타우로스 되게 조그맣다. 조금 더 사바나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사막이랑 스폰이 겹쳐가지고 스폰율에 방해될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사바나는 여러분들 옛날부터 느끼지만은 니드 시리즈가 너무 다 점령을 해서 스폰율이. 하지만 존버는 승리한다. 좋았어. 어? 뭐야? 저거 핑복 아니야? 야, 바로 떴네. 아, 럭키를 바로 볼 수 없어서 아쉽지만은 요거 빨리 진화시키는 거 빠르니깐요. 요거 잡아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매담 피카츄 지져! 즈즈즈즈즈. 좋아요.
네, 잡았다! 핑복을 피씨에서 꺼내서 바로 경험치작을 시작하죠. 아무나 잡으면 돼요. 경험치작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자, 닌자 피카츄로 바로 물수리검. 뚜시. 천사의 키스? 애교 부리기. 뭐 기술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네. 어, 뭐야? 핑복이 진화 안 하지? 아, 설마 잠깐만. 느낌이 좀 쎄한 게 얘는 레벨업 진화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검색해보니까 동글동글한 돌이라는 게 필요하네요. 아, 이거 어떡하냐.
나니?
어? 뭐야? 럭키잖아. 오, 럭키다! 어? 약간 이건 엔피씨 같은데? 동글동글한 돌이 필요하신가 보군요. 네, 맞아요. 사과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일곱 개만 구해다 주시면 동글동글 돌을 드릴게요. 에? 갑자기 사과를? 나뭇잎 오지게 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노가다라니. 이거 사바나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나? 아니 뭐야, 이렇게 안 떠? 아니 나무 머리통만 다 밀어버렸잖아. 아이, 탈모나무 됐네.
뭐요?
좋아, 다음 나무. 요게 좀 캐기 쉬워 보이는군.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사과다. 아, 일곱 개 다 모았네. 넌 왜 여기 있으세요? 어, 잠깐만! 이거 봐. 야, 이거 은열 spawner인데요, 님들? 와, 씨, 이거 생태계 파괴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게임이니깐요. 자, 퀘스트 깨러 갑시다. 럭키님 구해왔어요. 고마워요. 여기 동글동글한 돌을 드릴게요. 예헤이! 돌을 얻었다. 자, 이거를 핑복한테 껴주고 이제 레벨업만 시키면 되는 건가? 이상한 사탕 딱 하나 주면은 핑복의 모습이 요! 핑복이 럭키로 진화했습니다. 근데 오늘 미션은 럭키가 아니라 여러분들 럭키의 진화체 바로 해피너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친밀도작을 해야 되는데 친밀도가 몇입니까? 오! 여기서 진화 한 번 더 하면 되잖아. 오! 럭키의 모습이? 예헤이! 럭키가 해피너스로 진화했다. 어우, 더 좀 약간 빵빵해졌다 너. 아까는 저 계란같이 생겼는데 저렇게 약간 좀 만찐두빵이 된 것 같은 느낌? 야, 이 갖고 있는 이 배 이거 맛있, 맛있을 것 같은데 무슨 맛일까? 이 알 이거 완전 타조알 느낌인데? 아, 참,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박사님한테 가서 협회 보상으로 전설과 환상 삼 분 무한 리젠 보상받으러 가봅시다. 박사님, 해피너스 만들어 왔어요. 오, 해피너스를 만들어 왔구만. 그렇다면 준비됐는가? 네! 자네가 화면에 스톱워치를 켜고 정확히 삼 분을 지켜주게. 시간이 시작되는 동시에 스폰율은 올라갈 걸세. 부디 멜탄을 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겠네. 파이팅!
자, 일단 스톱워치를 왼쪽 위에다 놓겠습니다. 자, 시작을 누르면은 바로 스타트라고 하니깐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멜탄이 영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우르랑 스폰율이 비슷한데 이론상으로는 잘 떠야 정상이죠. 자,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Let's go! 좋았어. 제발 바로 떠라. 멜탄! 멜탄 여러분들 지난번에 여기 해안가에서 떴다가 사라졌죠. 아, 사라진 게 아니라 제가 못 잡았죠. 뭐야 이거? 어, 거북손 데스. 자, 제발 제발. 어? 저거 뭐야 방금? 자, 멜탄 조금해서 잘 봐야 되거든요. 야, 온통 비리디온밖에 없네 이거. <gasps> 와, 여러분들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는 거야? 잠깐만, 비리디온이 한쪽에 있고 여기 제르네아스가 두 마리야. <laughs> 대박이다. 어, 뭐야? 아, 시간 맞다. 어, 여러분들 시간이 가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창을 최소화해서 시간 가는데 어, 내려져 있던 거예요. 영 초로. 자, 봅시다. 멜타나, 멜타나 슬슬 나와줘야지. 참고로 컷 편집 때문에 시간이 워프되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쪽 넘어가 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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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라 멜탄! 어, 아, 비리디온이었어. 젠장. 멜탄아. 잠깐만, 몇 분 남았지? 일 분? 야, 이거 안되겠다. 다른 거라도 잡아야겠는데 이러면은? 어? 뭐야? 오! <laughs> 멜탄이다! 잡아 잡아! 오, 일로와 이 자식아! 어, 나이스! 드디어 잡았다 멜탄! 오, 너무 좋아. 와! <laughs> 개꿀! 야, 남은 시간! 남은 시간! 남은 시간 아무거나 잡아. 비리디온, 비리디온 어딨어? 비리디온. 여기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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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아, 잡아, 막 잡아, 막 잡아, 막 잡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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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피카츄, 피카츄. 마담 피카츄로 바꿔서 가방. 아야야, 싸운다. 전기자석파. 좋았어. 조금 때려놓고 싶은데 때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야, 뭐야, 왜 볼이 없어? 타이마볼 어디 갔어, 님들? 아니, <laughs> 잠깐만. 에? 안돼! 시간 끝난다! 아, 전설들 다 사라졌어, 젠장. 아, 한 마리만 더 잡을라 했는데 삼 분이란 시간이 너무 짧긴 하다. 아, 하지만 원했던 멜탄은 찾았으니까 개꿀. 자, 그러면 들어가서 멜탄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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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잡혔나 보자. 어? 잠깐만, 님들 이거 이로치 멜탄 떴는데? 아니, 색깔이 약간 좀 황동색이야. 원래 금색이잖아. 특성 자력, 강철 타입의 포켓몬을 도망칠 수 없게 한다. 와, 드디어 멜탄을 잡게 되는구나. 멜탄의 진화 조건이 어떻게 될라나? 레벨업을 일단 먼저 한번 시켜볼게요. 레벨업해서 진화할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은. 아이언테일!
과연? 아, 역시 레벨업은 진화 조건이 아닌가봐요. 멜탄의 진화 조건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 박사님 혹시 멜탄 진화 방법 아세요? 멜탄을 잡는데 성공하였구만. 축하하네. 그, 그게 말이야 사이군, 리포지드 버전에서도 철을 수백 수천 개를 구워서 멜메탈을 얻지 않았는가? 그, 그렇죠? 여기 제네레이션즈 버전에서는 현실성이 없는 정도의 난이도라네. 그래도 해볼 텐가? 뭐 물론이죠. 철 뭐 수백 수천 개도 구웠던 접니다. 바로 멜탄 오십 마리를 멜탄 박스에 넣으면 되는 거라네. 자, 일단 멜탄 박스는 주도록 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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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잘, 잘못 들은 거 아니겠죠, 여러분들? 멜탄 오십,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멜탄 오십 마리를 음... 멜탄아, 수고했다. 널 진화시키지 못할 것 같아. 아이 뭐야 이, 이 극악무도한 난이도는. 이거 어떻게 멜메탄으로 진화시키라고 만든 거야? 차라리 철 수백 수천 개 구웠던 게 차라리 낫다. 자, 오늘 시간이 좀 남는데 좀 추가 미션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자 미션. 응? 뭐지? 키키키키키. 야, 너 멜메탈도 없냐? 난 있는데. 개빡치는데 날 건드리다니. 혼쭐을 내주자. 시청자 배은님의 미션. 최강 에이스번의 화염볼만으로 전설 트레이너 다섯 마리 원컵내기. 너 상대를 잘못 골랐어. 멜탄 따위는 화염볼에 녹아버릴 거라고. 오, 마침 전설의 트레이너구만. 딱 걸렸어. 가자, 에이스번. 와, 진짜 멜메탈 있잖아. 뻥인 줄 알았는데. 화염볼 나이스! 자, 두 번째는 멜탄이네. 근데 얘네들 다 전설의 트레이너 몬스터니까 미션 바로 클리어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화염볼. 오케이, 또 one kill. 와, 세 마리 컷. 또 화염볼. 와우, 마지막 화염볼인데 이거? 빠세. 자, 마무리는 무릎차기. 좋았어, 컷. 화염볼로 아까 다섯 마리 잡은 거니까 딱 한 마리만 잡으면 되겠다. 오? 뭐야, 마침 여기 눈사람이 있네. Let's go. 자, 바로 화염볼. 크, 무조건 one kill이죠. 자, 보상이 플레이트 세 개였는데, 아, 나 플레이트는 필요 없는데 보상을 좀 다른 걸로 받아도 되나? 피피맥스를 받는 게 어떨까? 에이스번에 화염볼을 피피를 늘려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화염볼을 누르면은 화염볼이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팔이 됐죠. 그럼 여덟 번 쓸 수 있는 거야. 무릎차기도 다 올려주자. 카운터, 정광석화. 이러면 총 몇이야? <gasps> 정광석화 사십팔 번 쓸 수 있고 카운터 삼십이 번, 화염볼 여덟 번, 무릎차기 열여섯 번. 와, 대박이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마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사빠!